이 상대성 원리가 성동격서라는 말이잖아요. 이게 상대방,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제가 공부를 안 하면 부모님을 이렇게 어렵게 하거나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, 어, 제가 저 스스로, 어, 제가 만약에 돈을 너무 사랑하는데 제가 바르게 가지 못하면 이렇게 돈을 가지고 힘들게 하는 그런 성동격서도 있는 거잖아요, 멘토님. 그죠? 가끔 살다 보면은 제가 바르게 가지 않거나 뭔가 삐뚤어지게 갈 때 뭐 제가 아끼는 어떤 걸로 이렇게 조금 힘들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제가 경험도 하고 옆에서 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이 성동격서가 굉장히 <laughs> 공부를 하는데 중요하더라고요.
음.
그거를 그래서 그걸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좀 힘들더라고요. 음. <laughs>
음. 성동격서는 상대성의 원리는 사람한테 적용돼요.
아, 그러면은 그게 저 자신을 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하는 그런 건 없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
음.
그거는 그날 그날 깨지게 만들어주거든요. 그거 왜냐하면 그때 숙제를 주니까.
네. 네.
내가 뭐냐면 사회 활동한다 했잖아요. 그죠? 사회 활동하는 모든 게 뭐냐면 나한테 보고 들리는 거잖아요. 그게 바로 미션이라. 미션이 다른 게 아니고 나한테 뭐 시험을 친다는데 시험을 치는 게 아니고 그 미션을 주는 건데 그게 뭐냐면 나한테 보고 들리는 거죠.
네.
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떤 대화를 나눴는데 상대한테 내가 아픔을 줬어요. 아픔을 줬는데 내가 무슨 뭐 말릴 게 있잖아요. 그럼 이게 바로 뭐냐면 내가 오늘 처리해야 될 숙제거든. 그걸 갖다 풀고 가는 거죠. 근데 풀어야 되는데 아마 대체 뭐 그냥 대충 하고 가지 이렇게 자꾸 가잖아요. 그럼 가면은요 쌓인 게 있어 이렇게. 그럼 내가 스트레스 받았으면 상대하고 그죠? 부대처가 스트레스 받았어. 그냥 막 풀지 않고 그냥 대충 막 아이고 막 귀찮다 하고 그냥 갔어요. 갔으면은 내가 이걸 풀지 못한 숙제가 그대로 지금 갔기 때문에 내가 시간이 지나면 이걸 칠십 퍼센트는 정확히 완화될 수 있어도 삼십 퍼센트 근본은 정확히 남아있어요. 남아있으면 계속 이게 누적이 돼가지고 나중에 깝깝한 일이 생기거든요. 그럼 나중에 좀 들어왔을 때 이게 압이 차면은 한 방 탁 먹었을 때 어, 미션 제대로 먹었다거든. 미션 제대로 먹은 게 아니고 네가 풀지 못한 숙제가 삼십 퍼센트 근본이 압이 차가지고 계속 누적되고 왔던 거예요. 이게 한 삼 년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엄청나게 깝깝한 일이 생기죠. 풀어갔으면 절대 깝깝한 일이 안 생기거든. 이 자연은 우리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뭐 시험을 친다거나 미션을 대는 게 아니고 네가 그날 그날 풀어야 될 숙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내가 사회 활동하면서 보고 들리는 게 전부 다 내가 풀어야 될 숙제예요. 근데 그걸 풀지 않고 그냥 어떻게 귀찮다 그냥 간 거야. 그게 그냥 가다 보니까 나중 되니까 시간 지나니까 정확하게 그게 밀도가 차가지고 내려갔다가 탁 압박을 줄 때가 있죠. 그때 뭔가 미션이 들어왔다거든.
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
뭐 삶이 힘들고 뭐 고민이 있고 일이 안 풀리는 것들에 대해서 그냥 시간이 다 해결해 준다. 그냥 놔둬라. <laughs> 법륜 스님 거를 들으면 거기서 답을 찾을 수 있다. <laughs> 막 이러면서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다라고 사람들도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잖아요. 근데 솔직히 정법 공부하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압이 차면 터져서 <laughs> 아파서 죽는 이게 이렇게 들어 눕는 건데 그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는 그 말은 그러면은 어떻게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, 멘토님?
그 시간이 약이라는 말, 우리 옛날에 철학자도 한 말이 있잖아요. 그 철학자도 한 말이 전부 다 뭐냐면 철학인지 알고 그냥 지식으로 공부를 했던 거죠. 그냥 옛날 소크라테스 네 자신을 알라는데 그걸 소크라테스 한 말 아니거든요. 옛날에 계속 내려왔던 말이거든요. 수천 동안에. 그럼 시간이 약이라는 말도 누가 했던 말인데 그게 오천 년 동안 계속 내려왔던 거예요. 그럼 어떤 지식이 얘기했던 철학자 얘기했던 간에 얘기를 하고 꾸준히 몇천 년 동안 내려왔는데 그 답은 누가 내야 되냐면 중간에서 답을 낼 수가 없으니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마지막 홍인간들이 내는 게 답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멘토들이 내는 거지 절대 앞선에 살아갔던 사람들은 그냥 중간에서 풀어놓았던 거죠. 그건 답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지식과 논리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게 중간에서 그 냈던 풀이, 풀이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답은 누가 내냐면 마지막에 내는 게 답이 맞죠. 중간에 답이 될 수 없는 거거든요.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중간에서 답을 내면 어떻게 돼? 그건 오답이라. 그죠? 내 수학 문제를 하나 푸는데 수학 문제를 끝까지 다 풀고 난 다음에 계산하고 난 다음에 답이 나오는 거지. 중간에서 내가 좀 똑똑하다 해가 중간에서 답을 딱 내면 이건 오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러면 세상의 모든 철학과 사상과 어떤 논리 이런 것들이 답은 누가 낼 수 있냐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마지막 이렇게 지도자들이, 지식인들이 낼 수 있는 게 바로 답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답을 얘기하는 거라. 그럼 시간이 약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완화는 될 수 있다는 거죠. 완화는 될 수 있는데 자연의 법칙이 삼 대 칠이 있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는 정확하게 완화가 돼요. 완충력을 가지거든. 왜? 아, 내가 좀 오늘 친구하고 내가 아니면 직장 동료하고 아니면 내 부모님하고 싸워가 스트레스 쌓였는데 스트레스 쌓이니까 뭘로 풀어요? 내가 돈 좀 있으면요, 노래방에도 가고 오늘도 갈비집에도 가고 떡볶이도 먹고 막 아니면 저 뭐 제주도 여행도 갔다가 바람 쐬고 다 오면요 칠십 퍼센트 싹 완화가 돼. 그럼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정확하게 근본은 삼십 퍼센트 어떻게 밑바탕에 깔려 있는 거예요. 그럼 이거 풀자고 내가 그냥 갔기 때문에 다음에 되면 자연이 또 이 숙제를 또 내요. 왜? 네가 앞전에 풀지 않고 근본 삼십 퍼센트 쌓였다. 근데 니는 스트레스 푼다고 그냥 제주도 여행 가고 그냥 어디 뭐 배낭 여행 가고 그냥 먹고 즐기고 이거 풀었지만 근본 푼 게 아니다. 칠십 퍼센트 완화됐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거죠. 그럼 나중에 되면 또 그 환경이 만들어져요. 그럼 또 풀지 못했으니까 왜? 원리를 안 땄거든. 그럼 나중에 되면 또 삼십 퍼센트 축적되는 거죠. 나중에 한 일 년이 쌓였으면요, 엄청나게 밀도가 차가지고 나중에 조금만 들어도 이제 깝깝해지는 거라. 이걸 갖다 내가 이제 소화 처리할 수 있는 그 용량 자체가 안 돼. 왜? 압이 다 찼기 때문에. 안에 공간이 없어요. 그러면 내가 그때부터는 깝깝하고 미치지. 요때 이제 그때 이제 미션이 제대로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이 약이라는 것은 내가 완화는 될 수 있어도 근본은 내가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본을 치료하려면 그 원리를 따야 돼. 그 원리를 따기 위해서 우리 하는 게 뭐냐면 좌선을 옛날에 했잖아요.
자선 공부한다고 다 앉았으면 뭐예요? 안에서 잡생각이 엄청나게 일어나잖아. 그 잡생각이 잡생각이 아니라니까. 네가 옛날에 어떤 사람하고 어떤 서로 충격받으면서 서로 부딪힌 게 있는데 그게 전부 다 어떻게 완화되어서 온 거지. 풀지 못한 게 지금 삼십 퍼센트가 다 있기 때문에 그게 안에서 싹 올라오는데 옛날에 수행하는 사람들 이걸 뭐라 했냐면 잡생각이라 했거든요. 오만 잡동 생각, 생각이 다 올라온다 했거든. 그러면은 그 당시에 수행하는 사람들 뭐라고 했냐면 자선한 사람들, 저 뭐 도 닦는 사람들 그랬잖아요. 앉아가 다 앉아있으면은 어떤 잡생각이 다 올라오면 이걸 다 눌러본다고. 그럼 그 사람들의 수행 방법은 뭐냐면 이 오만 생각이 다 올라왔을 때 이걸 갖다가 안 일어나게 만들면 나는 수행을 완성한 사람이었어요. 깨친 자다 이렇게 했거든. 그렇게 옛날에 도승들이 가르쳤기 때문에 스님들이 주로 아니면 저 참선하는 데 가보면요, 전부 다 자선하면서 뭐 하냐면 잡생각 안 일어나려고. 내 안에서 막 뭐 일어나는데 이걸 갖다 꾹꾹 눌러가지고 요거 안 일어나게 만들려고. 그러면 깨친 자가 되니까. 근데 이 안에서 지금 잡생각이라는 걸 갖다 누가 지금 일으켜 주냐면 자연이 지금 일으켜 준 거거든요. 왜? 네가 자선한다 했으니까. 네가 앉아서 공부한다 했으니까 네가 옛날에 풀지 못한 숙제를 주는 게 자연의 원리잖아요. 그러니까 네가 다 앉아 눈을 다 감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숙제를 다 주는 거예요. 어떤 게 네가 옛날에 풀지 못한 삼십 퍼센트 그 근본이 꽉 쌓여가지고 한 십 년 동안 쌓여있어요. 그럼 엄청나게 쌓인 거거든. 네가 요거 때문에 네가 지금 앞으로 한 발 못 나가고 깝깝하고 미치고 환장을 노릇인데 요거 풀으라고요. 하나씩 하나씩 올려주는 거라. 근데 누가 올려주냐면 자연이 올려주는 거거든. 근데 이 근본을 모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선한 사람들이 뭘 하냐면 아, 앉아서 막 오만 잡생각이 다 올라오는 거라. 그럼 어쨌든 간에 이 생각 안 하려고 꽉 누르는 거예요. 막 다른 생각도 해보고 그래. 그럼 뭔가 자연의 원리하고 안 맞지. 니는 공부한다고 지금 앉았는데 풀어야 될 숙제를 좀 주고 있는데 그거 갖다 꾹꾹 눌러가지고 없애려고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 백 일 동안 그러고 있다가요. 백 일 딱 지나고 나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이 숙제를 안 줘요. 근데 오늘 탁 앉았는데 희한하게 잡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. 그럼 뭐라 그래요? 깨쳤다 그래요. 득도했다. 왜 지금 잡생각 아니야? 네가 안 하겠다 했으니까 자꾸 줬는데 풀어야 될 숙제가 많이 있어서 자꾸 줬는데 네가 안 하겠다 하니까 하나님 더 이상 숙제를 갖다 안 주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멍하게 있다가 자선한다 앉아있으면 뭐예요? 이제 졸고 있는 중이지. 그죠? 공부 끝난 걸로 뭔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선한 사람들이 어떤 시간이 지나면요, 앉아 그냥 다 졸고 있는 중이라. 왜? 아무것도 생각이 안 일어나거든. 그리고 나는 깨친 자 그래. 나중에 되면 잠 잘 잤다 되는 거죠. 그죠? 이걸 갖다가 내가 풀지 못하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자연이 하나하나씩 떠올려줄 때 이걸 갖다 하나 다, 다 풀어가지고 원리를 안다 그러면 자연의 근본을 알면 아, 죄송합니다. 또 깨우쳐줘서 고맙습니다. 이 한마디만 하면요, 싹싹 녹아내리는 거거든. 이거 하나 풀었어요. 이거 풀면 푼 거에 대해서 절대 안 올라와요. 잡생각이. 그럼 다음날 되면 또 앉았어요. 앉았는데 또 뭐 하나 싹 풀지 못한 게 올라. 내 엄마하고 말다툼 했다든지 내 동생하고 싸웠다든지 아니면 내 친구하고 내가 아, 충격파기를 좀 줬다든지 이렇게 했으면 이제 그게 분명히 내가 잘못한 게 맞으면 분명히 떠올라요. 내가 잘못하지 않은 거는 영 점 이도 잡생각이 안 떠오르게 돼 있어요. 내가 잘못한 것만 자연이 싹싹 끄집어내주거든. 이거 풀어라.
그럼 그걸 딱 떠올려가지고 내가 또 하나를 싹 풀었어요. 풀었으면 정확하게 그게 다음에 떠오르느냐? 그건 절대 안 떠올라. 왜? 네가 잘못을 알고 깨치고 네가 반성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싹 소멸을 녹아내리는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한 백 가지 내가 잘못된 게 있었다 그러면 그 압축된 걸 갖다가 전부 다 파일을 다 풀어가지고 다 녹아내린 거죠. 다 녹아내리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다 앉았는데 아무 생각도 안 떠올라요. 왜? 다 풀었거든. 이거 다 풀고 난 다음에 내가 깨끗해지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갔냐? 이제 진짜 자연에 다가서는 거야. 진짜 자연에 다가서는 게 이게 바로 뭐냐면 명상하는 게 되는 거죠.